최근 글로벌 물류 시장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자 물류 기업의 시장 점유율이 일 퍼센트 수준에 머물 것이란 부정적인 전망이 나왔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 첼로스퀘어 컨퍼런스에서 이세용 아서디리틀 부사장은 디지털 사업자들이 기존의 전통 물류 시장을 잠식해 나갈 것이고 특화된 물류 솔루션과 자동화 서비스 등을 바탕으로 물류 시장의 헤게모니를 잡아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디지털 플랫폼 사업자들은 최대 구십삼 퍼센트까지 점유하며 올해보다 약 이십 퍼센트포인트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디지털 사업자 중 퍼스트 플레이어들이 물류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근 폭염에 시달리고 있는 인도가 전력난을 타개하기 위해 인도 정부가 발전용 석탄 수입을 늘리면서 벌크선 시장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해운업계에 따르면 오월 십구일 영국 런던 시장에서 발표된 팔만 이천 톤급 캄사르막스 벌크선의 일일 평균 용선료는 전날 대비 삼백팔십칠 달러 오른 삼만 삼백이십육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손익분기점인 일만 오천 달러대를 두 배가량 웃도는 수준입니다. 용선료는 오월 십육일 이후 사 일 연속 상승 곡선을 그리며 두 달이 채 안 돼 삼만 달러 선을 탈환했습니다. 팬스타그룹의 국제해상 특송 부문 실적이 처리량 증가에 힘입어 급성장했습니다. 팬스타 엔터프라이즈는 올해 사월에 이만 팔천오백여 건, 삼만 사백여 개의 해상 특송 화물을 부산 용당 세관에서 통관해 국내 고객에 배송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건수는 여섯 배, 개수는 오 점 삼 배 폭증한 수치입니다. 팬스타는 용당 세관 해상 특송 물량 일 위 업체로 팬스타의 해상 특송 서비스는 해외 직구 고객에게 주문 후 사, 오일 내에 물품을 배송해주는데 소요시간은 항공 특송과 비슷하며 컨테이너선을 이용한 해상 특송보다 두 배가량 빠릅니다. 컨테이너 선사들의 평균 정시 운항률이 북미 항로 적체 완화에 힘입어 이 개월 연속 상승했습니다. 덴마크 해운조사기관인 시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올해 삼월 전세계 서른네 개 항로를 대상으로 조사한 컨테이너 선사들의 평균 정시 운항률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전월 대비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삼월 가장 높은 정시 운항률을 달성한 선사는 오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머스크였으며 함부르크 수드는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삼십 점 사 퍼센트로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대에 재진입하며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